믿음의 소리 극동방송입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늘푸른 교회 이장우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보내십시오.
주 안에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 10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하여 지난주에 이어 둘째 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지내는 중 이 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에 막혀 온전히 결실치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지난주에 이어 하나님 나라의 선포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Jesus이 하나님 나라의 선포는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만 알아듣게 하시기 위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는 알아듣지 못하게 하시기 위하여 비유로 말씀하시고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전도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전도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전도하는 자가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면에는 어떻게 하든지 사람을 더 많이 확보하려고 사람들에게 좋게 하기 위한 마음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런 자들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을 좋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모습을 이단들이 잘 간파를 합니다. 그래서 Jesus께서 비유로 천국을 말씀하신 것은 알아들을 사람만 알아듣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말을 신천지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교회에서 걸림돌이 될 만한 말씀들을 전하지 않으니 이단들이 그 틈을 파고들어서 천국은 비밀이며 비유로 설명되어야 하는데 이것은 알아들을 사람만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들이대면서 당신은 천국의 비밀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바르게 해석해 주겠다고 알려주겠다고 하는 자들이 신천지에 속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자기들만이 비유를 바르게 해석한다고 하면서 특정인을 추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신천지에서 교육장으로 활동하던 사람이 돌이켜서 이제 Jesus을 믿고 또 새롭게 강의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분의 결론이 이렇습니다. 교회가 바른 복음을 전하여야 이단들이 발을 붙이지 못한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사람을 좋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옳게 분별하여 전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Jesus의 이 비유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런 말씀을 듣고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를 예측하기 때문에 이런 복음을 잘 전하지 못한 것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Jesus의 이 말씀을 그대로 전하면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이러할 것입니다. 어차피 인간의 노력으로 안 되는 것 힘쓰면 뭐 하느냐? 그냥 놀자. 내가 택함 받은 사람이라면 내가 어떻게 살아도 구원받을 것이고 내가 택함을 받지 못하였다면 아무리 노력하여도 구원받지 못할 것인데 죽도록 교회 충성하고 헌금하고 봉사해도 천국 못 갈 것 못하려고 하느냐. 그러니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 혹시 Jesus의 말씀을 듣고 이런 식으로 나올까 봐서 그런 말씀을 잘 전하지 못한다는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염려가 있기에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어떻게 해석하는가 하면 밭의 반응으로 해석을 합니다. 대부분 이 비유의 해석을 밭의 반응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Jesus께서는 지금 밭의 비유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씨 뿌리는 자에 대한 또는 씨에 대한 비유로 말씀합니다. Jesus의 비유 해석에서 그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대부분이 이 비유를 밭의 책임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좋은 밭이 되라는 설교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좋은 밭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밭이 무슨 수로 좋은 밭이 스스로 될 수가 있습니까? 밭이 어떻게 돌을 제거하고 잡초를 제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밭은 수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Jesus의 비유 해석을 다시 들어봅시다. 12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을 말씀을 듣기는 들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바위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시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에 배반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지내는 중 이 세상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에 막혀 온전히 결실을 못하는 자라고 합니다. 좋은 밭에 떨어졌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고 합니다. Jesus의 비유 해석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자, 길가에 있다는 것은 Jesus께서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는데도 마귀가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까? 고린도후서 4장 3절에서 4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복음이 가려진 것은 망하는 자들입니다. Jesus님 당시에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섬긴다는 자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듣고서 오히려 Jesus님을 죽이려고 한 자들입니다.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Jesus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먹을 것을 주셨을 때 환호하였습니다. 그러나 Jesus님께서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살과 피가 영생의 양식임을 말씀하시자 다시는 따라다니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땅에 이런 현실이 벌써 나타났습니다. 기독교인들의 숫자가 줄어든다고 야단입니다. 그러나 이미 챙길 것 챙겼으면 떠나라는 것이 정상입니다. 더 이상 Jesus님의 십자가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서 내가 원하는 것 얻었으면 더 이상 믿을 것이 없다는 그런 자세가 나오는 것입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이생의 염려와 재리와 일락의 기운이 막혀서 온전한 결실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좋은 밭에 떨어진 씨앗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Jesus님의 천국 비유를 알아듣게 해석을 받은 제자들은 열매를 맺었습니까? 세상의 염려를 하지 않고 재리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조차도 그 말씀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Jesus님께서 직접 이 비유의 말씀과 해석을 들은 제자들 중 단 한 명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Jesus님을 따라가지 못하였습니다. Jesus님께서 잡히시고 고난을 받으시는 현장에 누가 함께 있었습니까? 베드로가 보고 있다가 사람들이 너도 그들과 한패라고 하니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Jesus님을 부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천국 비유를 가지고 사람들이 좋은 밭이 되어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하면 단 한 사람도 구원에 이를 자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천국의 비유를 어떻게 보아야 합니까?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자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하였습니다. Jesus님이 천국을 몰고 오신 분이십니다. 또한 Jesus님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입니다. Jesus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Jesus님이 있는 자는 천국이 있고 Jesus님이 없는 자는 천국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Jesus님께서 어떻게 천국을 이뤄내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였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100배로 열매 맺은 것입니다. 100배는 온전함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열매 맺는 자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Jesus님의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아들의 나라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 아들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는 Jesus님의 공로로 들어갑니다. 세상에 염려를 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재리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일상의 안락함과 쾌락을 추구하지 않는 자가 누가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순종하셨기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십니다. 그 다 이루심이 백배의 열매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그 다 이루심의 공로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씨 뿌리는 비밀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더욱 풍성해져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가운데 흘러차고 넘치는 그 은혜를 이웃들에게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의 말씀 지금까지 늘푸른 교회 이장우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거나 Jesus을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은 055-285-3726, 055-285국에 3726번 늘푸른 교회나 055-269국에 9810번 창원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은 창원극동방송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 수요일 순서를 마칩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늘푸른 교회 이장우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보내십시오.
주 안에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보고 듣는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사람의 감각이 흔히 5가지, 즉 오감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시각과 청각이지요. 보지도 듣지도 못한다면 이 사람의 처지가 어떨지는 당사자가 되어보지 못하고서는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도 답답하지 않는 경우는 태어날 때부터 보지도 듣지도 못한다면 답답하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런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영적인 시각과 영적인 청각이 없는 것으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이것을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합니다. 죄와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Jesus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도 알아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Jesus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는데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알아듣는 사람 알아듣게 하시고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알아듣는 사람도 자신의 능력으로 알아들을 수 없다는 것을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야 하는 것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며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로 하신 주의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즉 백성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스스로 돌아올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이사야 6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멀리 옮겨서 이 땅 가운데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이 땅이 황폐하게 되어 그 중에 10분의 1 남아도 그마저 베임을 당하게 되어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왜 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해야 하는 것입니까? 거룩한 씨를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들이 살게 된 것은 그들의 능력으로 살게 된 것이 아니라 거룩한 씨로 인하여 살게 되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살기에 나라가 망함을 통하여 그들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를 보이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받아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듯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라엘 가운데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약속의 실체가 바로 거룩한 씨가 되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백성들이 눈이 감겨지고 귀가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약속대로 거룩한 씨가 이 땅에 나타났습니다. 누가복음 1장부터 우리가 보아온 대로 보면 Jesus은 성령으로 잉태하였습니다. 거룩한 영으로 잉태하여 거룩한 씨가 이 땅에 오셨기에 이제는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릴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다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Jesus을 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소경이요 귀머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시키면서 자기 백성들을 골라내십니다. 16절을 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는 것은 어둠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등불을 켜면 그릇으로 덮어두지 않습니다. 옛날에 불을 끌 때에 그릇으로 덮어서 끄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을 켜면 그릇을 벗기고 불을 밝혀 등경 위에다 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들어가는 자들이 그 빛을 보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도 누구나가 다 알아듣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천국의 복음을 담아두셨기에 사람들이 그 진의를 못 알아듣는 것입니다. 못 알아듣는다는 것은 사람들이 다 영적인 소경이며 귀머거리라는 증거입니다. 여기에 대한 적절한 내용이 요한복음 9장에 나옵니다.
Jesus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보셨습니다. Jesus이 그 사람을 주시하고 있을 때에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이 자기 죄로 인한 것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유대인들은 죄로 인하여 장애가 왔다고 보았습니다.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슨 죄가 많아서 저렇게 되었냐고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Jesus은 전혀 다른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으셔서 그 사람을 소경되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서는 때가 아직 낮이니 우리가 보내신 분의 일을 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Jesus님 자신이 세상에 있을 동안 세상의 빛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땅에 침을 뱉어 흙을 이겨서 그 사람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합니다. 그대로 하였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눈뜨게 되었는가? 예수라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였더니 눈을 뜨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을 바리새인들에게 데리고 갑니다. 그 눈을 뜬 날이 안식일이기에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눈을 뜨게 하였는가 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소경으로 있다가 눈 뜬 자에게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고 합니다. 그러자 이 소경으로 있던 자가 선지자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믿지를 못하고서 그 부모를 소환합니다. 부모들에게 묻습니다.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분명한데 지금 눈 뜬 것을 그에게 물어보라고 부모들이 말합니다. 왜 그렇게 대답하는가 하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유대교에서 출교하려고 결의하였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다시 소경을 불러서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무서운 말입니다. 우리는 저 사람, 즉 예수가 죄인인 줄 안다고 합니다. 그때 소경의 대답이 이러합니다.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 내가 모르지만 한 가지 내가 아는 것은 전에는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은 보는 것입니다. 근데 전에도 이렇게 말하였는데 왜 또다시 묻는 것입니까? 당신들도 그들의 제자가 되려고 합니까? 소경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벌컥 화를 내면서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자 날 때부터 소경되었다가 Jesus님 때문에 눈 뜬 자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상하다. 이 사람, 즉 예수가 내 눈을 뜨게 하였는데 그 사람이 어디서 온 줄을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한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는데 창세 이후로 소경이 눈을 떴다는 것을 듣지 못하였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 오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소경되었다가 눈 뜬 자가 이렇게 바리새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그래서 소경되었다가 보게 된 그 자를 향하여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태어나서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며 쫓아내어 버립니다. 이 말씀을 들은 Jesus께서 그 사람을 만납니다. 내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합니다. 그가 누구신지 제가 믿고자 합니다. 했을 때 네가 그를 보았다고 하자 주여 제가 믿나이다 하면서 절합니다. 이때 Jesus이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9장 39절에서 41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이 말씀이 결론입니다. 보는 자는 보지 못하게 하고 보지 못하는 자는 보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평소에 성경을 잘 알고 성경대로 말씀을 지키며 산다는 바리새인들, 자기들은 소경이 아니며 눈뜬 자들이기에 빛의 자녀라고 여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전부 소경이었습니다. 소경이었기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자신이 전적인 죄인인 줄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믿고 또 아는 사람이라면 그것은 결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도 태어날 때부터 허물과 죄로 죽었기에 영적인 소경이었고 영적인 귀머거리였습니다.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이 은혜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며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가 더욱 우리 안에 풍성해진다면 우리가 이웃들에게 전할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만 증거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의 말씀 지금까지 늘푸른 교회 이장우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거나 Jesus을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은 055-285-3726, 055-285국에 3726번 늘푸른 교회나 055-269국에 9810번 창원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은 창원극동방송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 수요일 순서를 마칩니다.